정말 트렌드에 민감하신 게 개인 네. 방송에 푹 빠지셨다고.
아, 그러세요?
네, 왜냐하면 그동안에 설운도가 그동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아니 혹시 그러면 그 요즘에 개인 방송 하시면은 시청하시는 분들을 부르는 애칭.
애칭 같은 거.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설운도 선배님 개인 방송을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죄송한데.
자, 자,
예, 예.
아니 아니
자, 됐어요.
저기요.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자, 이거 봐요.
아니, 나, 아니, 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예예.
네.
잘 모르니까 너무 어려운 거 묻지 마세요.
네네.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나중에.
설운도 씨가 소통을 위해서 유, 어, 너튜브를 시작하셨는데 이 안에서 소통이 안 되는 게 아,
네네네.
아니, 그 구독자 수는 몇 명이에요, 지금?
굉장히 좀 재밌었습니다.
제가 숫자는 안 봤어요.
어, 아니.
아니, 근데 소통을 하시는데 몇 분인지를 모르세요?
예, 저는 관심이 없어요.
자기 만족 아니에요, 자기 만족. 저 블로그에, 블로그요.
아니, 근데 예.
그런 게 중요한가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그래도 이제 소통하시는 분들이
그냥 방송을 개국했다.
아, 구독자 중에.
아, 저희가 조사를 했는데 <laughs> 이백이십이 명입니다.
예, 몇 명?
아, 그래요?
예,
오, 많이 들어왔네.
폭발적이네, 폭발적이야. 아니, 세 자릿수면.
이백이십이 분이.
아, 시작한 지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아, 그러면 개인 방송에서 좀 뭘 하시는 겁니까?
아, 진짜요? 아, 삼 일 되셨어요?
뭐 예를 들자면은 방송하면서 비하인드 스토리.
예.
어.
제가 이번에 제주도 공연을 갔는데 갑자기 이제 기상 악화로 비행기도 안 뜨고 막 이런 어려, 어려운 문제점들을 제가 직접 방에서 비 오는 것도 찍고 또 공연하기 힘든 이런
예. 어. 어.
아, 근데 그 정도 내용은 되게 좀 평범한 것
모습.
뉴스에 다
같은데요?
아, 그래요?
나오는데, 그거. 예.
<laughs>
뉴스에 화면이 되게 정제돼서 잘 나오거든요.
좀 많이 당황하시네요.
그런가? 그러면
그거 말아. 아, 저, 죄송합니다. 저희가.
앞으로 바꾸겠습니다.
예.
바로바로 바꾸셔야 돼요. 트렌드에 민감하시면은, 예.
아, 왜냐면 비 오는 정도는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예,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 자, 우리 그 원조 한류 예, 여신입니다. 우리 그 갓연자 씨. 아, 우리 함께 했어요.
아모르파티.
사실 진짜 한류의 원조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근데 <laughs> 죄송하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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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비슷한 데가 많아가지고 저도 김연자 티비를 일주일 전에
아, 그러세요?
어.
아, 했어요?
어머, 개설을 했거든요.
했어요?
그러니까 했어요.
네, 네. 저, 잠깐만.
근데
지금 두 분이 저 개인 방송 홍보하러 오신.
이거 제가 봤을 때 약간 예.
아니 근데 너무너무 애칭도 모르고 몇 명이
아.
어, 우리 진짜 뭘?
신청한지도 모르고 저
아니,
아,
똑같게 트렌드.
학교에서 얘기
지금 김연자 티비를 또, 아.
네, 김연자 티비를 저는 이제 거의 노래를 라이브
연자 티비.
아.
노래를 네.
아니, 선생님께 궁금한 게 있는데 몸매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아침 먹고 왔으면 이 의상 안 맞을 뻔했어요. 너무
어.
그러니까 몸매 관리를 너무 잘하신 거예요.
날씬하셔가지고요. 하나도 안 줄이고 오히려 타이트해요, 저한테.
예.
저하고 자, 이 기 차이가 있잖아요, 기 차이가.
예. 아니, 그러니까 뭐 식이요법이나 운동 이런 거 어떻게 하시는지 이게 좀.
굉장히 철저히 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해도 실망하실 건데 그냥 안 먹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굶어버리는구나.
안 드세요?
예, 급 다이어트 해버려요, 그냥. 그러니까 콘서트 하는, 하는 날은 하루 종일 아예 안 먹어버리고.
아. 아예 안 드세요?
예, 안 먹, 아예 안
어, 그럼 노래는 어떻게 하세요?
아, 그 노래를 하시려면 좀 식사를 하셔야.
그, 그게 당일날만 안 먹지 그 전날에 이제 고기를 먹던지 해서
어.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한우거든요.
아, 힘이 안 나실 것 같아.
아.
아니요.
우와.
힘이 넘쳐 흘러요.
그래요?
네. 그, 그
힘이 안 나서 자꾸 마이크 떨어뜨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참.
옛날에 잘 떨어뜨렸는데, 옛날에 잘 떨어뜨렸는데, 진짜로 그 당일날은 그 객석 반응이 이런 걸로
예. 예. 어.
이 힘, 힘을 받으셔.
그걸로 힘을 받죠.
힘이, 예, 힘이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이런 노력이 없으면은 이게 사실
받아서 저는.
그럼요.
그 유지를 한다라는 게 사실 굉장히 불가능한 일이에요.
음.
이저 송가인 씨 집도 지금 관광지가 됐다고요?
위인 아니에요, 이 정도면?
예?
네, 거의 그러니까 제 시골집이 무슨 송가인 생가처럼.
예, 예.
아.
야, 여기 지금 나왔네요.
어머머머머.
네.
야, 예.
또 그 군에서 팻말을 또 세워주셨어요.
그러니까 마을 입구에 지금 송가인 마을로 지금.
네.
야, 그러니까 하루에 뭐 그 송가인 씨 집을 이렇게 보시기 위해서 한 뭐 백오십 명 이상이 이렇게 오신다고 구경을.
네, 그래서 주말에는 한 백 명에서 이백 명 정도.
와.
아빠가 이제 음료수를 사다 놓고 오시는 분들한테 다 음료수 이렇게,
예. 야.
백오십 분을 다 대접한다고요?
네, 이렇게 해드리고 사진 찍어드리고.
야.
아니, 요즘에 그 진도 쪽에 명물이 바뀌었다면서요.
난리예요, 난리.
원래는 진돗개가 제일 유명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진도하면.
어, 진돗개 이기기 쉽지 않은데?
제가 이겼어요.
아! 이게 뭐야?
야, 예. 진돗개를 이거 사실 그 어렸을 때부터 알아온 진도의 명물인데 송가인 씨가 이걸 바뀌, 바뀌게 지금
네.
네.
만든. 아니, 진짜 가족분들이 정말 좋아하시겠어요, 근데요.
어,
오빠들이 되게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어요?
어? 저희 친오빠들이 이제 이렇게 뜨기 전에는
원래 어떻게 됐는데? 응.
네.
어.
너는 돈도 안 벌고 뭐 하냐?
<laughs>
막 맨날 막 뭐라 했는데 지금은 밥 먹었어? 막 밥 잘 챙겨 먹고 다니라고 막 연락도 자주
나긋나긋하네.
야.
하고 막.
아, 그 전에는 오빠들이 그렇게 그냥, 예, 너만 보면은,
예. 너는 뭐 하고 있냐 막 맨날.
저
어.
예.
아니, 오빠들이 막 전화하고 그러지 않아요? 내, 내 동생이 송가인이라고 좀 통화 좀 해보라고 막 그래.
영상통화 막 징하게 해요.
아이고,
아.
진짜 이게 얼마나 약간 송가인 씨랑 조금이라도 관계가
징하네.
맞아요.
있으면 얼마나 자랑하고 싶어요.
어.
저희 집안 형님께서 좋은 소식이 있다고 문자를 주신 거예요.
그럼. 예.
그래서 송가인 씨가 우리 집안 사람이다 그래.
뭐라고요?
에? 송 씨 아니에요? 창영주 씨라는 거예요, 원래가.
네, 저 제가
아,
아,
창녕조 씨예요 원래.
그래서
아
그래요?
네.
정말?
네.
본명이 뭐예요, 그럼?
조은심이요.
아, 조은심 씨가 원래
조은심.
네. 이름이
야, 이름도.
본명이세요.
촌스러워가지고.
아, 좋은데, 조은심도?
어. 아, 근데 괜찮은데.
저,
네, 조은심 씨.
그럼 송가인이라는 예명은 직접 지으신 거예요?
예.
네, 좀 세련되게 지어보자 해가지고.
아, 세련되게 좀 해보자.
아, 세련되게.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직접 지은 거야?
네, 그 엄마 또 성을 따가지고 엄마가 송씨예요.
아.
아.
아,
그래서 엄마 성도 송이고 노래송, 아름다운
어.
맞아, 맞아.
노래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아.
아름다울까의 사람 인자.
왠지 모르게 송가인 하니까 진짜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는 느낌이 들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송가인.
아, 이렇게.
예.
아니, 댓글 보면 좀 억울한 게 있다면서요.
예.
댓글이요 보면은 막, 어, 막 보톡스 맞았다, 막 뭘
아.
어머, 어머.
넣었다, 막 그러시는데 저 엄마 유전 그대로 닮아가지고
아.
하나도 뭐 한 게 없.
네, 수술 안 했어요.
어.
아니, 그 어떻게 보면은 좀 어머님한테 진짜 좋은 그, 예, 이걸 물려받으신 거
네,
맞아요. 저는
아니에요.
네.
예.
송가인 씨 보면 너무 놀라는 게 이제 기사를 보잖아요.
예. 음.
나쁜 댓글이 하나도 없는 사람 처음 봤어요. 유재석 씨 말고는 처음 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맞아요.
아.
다 좋아요 누르고 이거 있잖아요.
네.
예.
이게 영인 사람 처음 봤어요.
오.
현무형 거의 대부분이 이거
그렇죠.
미쳐버리겠어.
근데 전현무 씨는, 어.
돌아버리겠어. 아, 그 좀 느끼죠? 이렇게 댓글 너무 좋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다들 응원해
네,
다 보세요, 댓글.
주시니까.
그래서 이렇게 댓글 막 되게 많이 보는데
예. 예.
어, 아니.
악플도 많아요. 그래서
아니야, 이게 없더라니까.
음.
악플도 있는 거 보면은 상처 받아요. 상처 받는데 어, 좋은 글이 더 많아서 그 위안이 되더라고요.
아. 아, 그럼요.
압도적이죠.
예.
네.
제일 기분 좋았던 댓글은 뭐예요?
예.
정말 노래를 잘한다고
기억납니다.
아, 노래
했을 때.
그게 최고지.
참 정말, 예, 뭐, 최고죠, 최고.
네.
그 댓글이. 아, 그러니까 원래 아이돌로 데뷔를 하신 거예요?
근데 원래 아이돌로 데뷔를 했는데 잘 안 됐다가
어떤
아.
제가 유비스라고요.
그룹이었어요?
유비스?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유비스라고?
예, 유비스. 같이 메뚜기탈 틀 때부터 같이
아, 그,
아,
했었어요.
몇 년, 몇 년도에 데뷔하셨어요?
정말요?
구십칠 년도 데뷔했으니까
아, 그러면 딱 저하고 좀 비슷한 시기에.
유비스?
진짜 나오고 싶은 거예요, 이 프로그램에.
아.
근데 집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딱 걸려요.
예.
근데 여기 오는데 이십 년 걸렸습니다. 이십 년.
아.
거리는
와, 가사네, 가사.
아, 이거는 노래 가사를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사, 트로트. 아, 트로트 가사로 괜찮아요.
거리는 한 시간.
해피투게더, 예.
근데 트로트계 비티에스는 누가 붙여준?
제가 지었습니다.
어, 좀 그, 어, 뭐 쑥스러움 일도 없이.
어, 야. 아, 예, 어.
왜 무서운 게 없어요.
예, 예.
원래는 트로트 처음에 딱 들어왔는데
어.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앞에 트로트계에 뭐를 넣는 거예요.
아, 보통
어.
네, 뭐 트로트계 비타민이다, 뭐 트로트의 비타민은 A부터 Z까지 다 있어요.
그렇죠. 아.
각 사람마다 다 있어요.
비타민 A, B 뭐 다 있다는 얘기군요.
A, B 다 있어요.
D도 있다, D.
네, 다 있어요.
아,
D는
다 있고.
비타민이
이제 햇빛,
뭐 이제
많으시구나.
햇빛 많이 봐야지.
거기서 좀 진화되면 뭐 제이의 남진, 뭐 제이의 설운도 누굽니다.
아, 예.
어.
이제 요즘엔 아이돌들을 그렇게 해요. 그래서 이제 엑소랑 원오원은 누가 써먹었어요.
아.
아,
아,
근데
그래요?
아, 트롯계에 엑소 원오원은 있군요.
트로트에 엑소 있어요. 근데 이 비티에스만큼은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 야, 선점하셨구나.
누가 누가 지어주기만을 기다렸다간 낼름 뺏겨버리게 생긴 거예요.
응.
아.
그래서 제가 방송에 나가서 누가
뺏기지.
해야겠다.
지어준 척하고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제가.
어.
아, 트롯계 비티에스는 내가 지었다.
내가
아니, 그러면 트롯계 비티에스인데 혹시 설운도 씨께서는 뭐 없습니까?
변리사예요?
트롯계에.
에, 나는 뭐 트로트계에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모발, 모발. 모발, 모발.
아니, 그, 김연자 씨께서는 어떻습니까? 이 트롯계의 뭐 이런 수식어가 혹시 뭐.
저는 뭐 트로트의 여왕, 아니 메들리의 여왕, 뭐 이런 게 많더라고요.
여왕. 그렇죠, 그렇죠. 여왕. 어,
여왕이 많구나.
네.
제가 볼 때 트로트계의 마돈나.
많으시네. 아.
오, 좋다.
네.
트롯계의 마돈나.
감사합니다.
마돈나. 네.
근데 마돈나하고 저하고 동갑이에요.
어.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네네.
훨씬 어려 보이세요?
아, 갑이세요?
네네. 네.
마이클 잭슨도 나하고 동갑이고.
마이클, 아, 맞아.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하고 동갑이시지.
맞아, 맞아, 맞아.
마돈나.
있어요. 두 분 다 있습니다. 트로트계 마도, 뭐 마돈나, 트로트계 마이클 잭슨
아, 이미 있어요?
아, 이미 있어요.
이미 있어요. 네.
아, 저 죄송한데.
죄송한데 못 쓸 것 같았는데
아, 전문가예요. 그쪽만.
아, 이게.
아니, 그런 걸 많이.
아,
아니, 그쪽만 드립파.
아, 근데 이게 또 민호 씨한테 이런 거 붙이려면 물어봐야겠네.
예.
저 다 알고 있습니다.
어, 네.
네.
근데 장민호 씨께서 훈훈한 미담을 계속 가져오셨어요?
아, 무슨 미담을 가지고 있어요?
아, 제가 이제 트로트 처음 시작을 해서 아무것도 모를 때예요.
네.
저희 같은 신인은 유명한 선배님들 그 뜬 노래를 메들리로 엮어요.
음. 아.
그래서 막 노래를 하는데 그날 제가 다 함께 차차차를 혼자 신나게 했어요.
네.
그리고 끝나고 무대를 딱 내려오는데 설운도 선배님이 딱 서 있는 거예요, 무대 밑에.
아이고.
와, 그러면 이게 사실 또 어떻게 보면은
안 되는 거죠.
같은 노래 또 부르셔야 되는 거예요.
결례인 거죠, 이게 또.
예, 완전 결례고 어 진짜 이제 죽었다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어떻게 이렇게, 예, 본의 아니게.
예, 예. 그 녹화 끝나고 이제 선배님 차량으로 이제 가가지고 죄송합니다 선배님, 제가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노래를 했다 그랬더니 야, 뭐 내 노래 불러주는데 고맙지 뭐 이러더라고요.
예.
아. 대인배시네, 대인배셔.
예, 그래서 그날 안 하셨어요.
좋은, 예.
그날 그 노래를 그 노래를 안 하셨고
아. 아, 이런 거를 그 개인 방송에서 하면 진짜 너무 호응 좋을 것 같은데. 담으면은 너무 좋잖아요.
아, 그렇죠. 트로트계 대인배.
예.
앞으로 참고하겠습니다.
오늘 저 많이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예.
김연자 씨 그 아모르 파티는 수능 금지곡이라고 아세요?
네네.
그러니까 수능 금지곡이라는 건 그만큼 히트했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네.
어린 친구들한테.
이게 왜냐면 이제 수능을 공부해야 되는데 자꾸 그 반복적인 그 후렴구가
그쵸?
그렇죠.
네.
떠올라가지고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영어 듣기를 들어야 되는데 아모르 파티 계속 떠오르는 거야.
예.
안 들려, 그래서 영어가.
예.
네, 좋은 노래들 굉장히 많은데 아모르 파티가 일 등이 돼서 <laughs> 정말 영광이죠.
네. 어. 아니, 그 유치원생 팬들도 많다고요.
네. 네.
예.
하여튼 애기들도 저를 몰라요.
예.
저를 모르고 아모르 파티를 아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아이들이 어떻게 알아보아요, 얘기를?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옷 입고 나가면은 이제 엄마들이 알려주겠죠.
네. 예.
아모르 파티 이모야, 이모야.
예. 아, 그럼 아이들이 뭐라 그래요?
아모르 파티 네, 사인해달라는 둥, 뭐, 네.
아, 아모르 파티.
애기들이 아모르 파티 되게 좋아해요.
네, 김연자라기보다는 아모르 파티를 좋아해요.
예. 어.
<laughs>
음.
아니, 근데 그 음악은 진짜 좋아해요.
맞아요.
어린이들이.
맞아요.
예.
아니, 요즘에 전국 행사장을 휩쓰시느라고 몸이 열 개라도 지금 너무 바쁘시잖아요.
아, 진짜 그러시겠어요.
어떠세요?
여기 오는데 하루 한 번, 어, 한 사십 분 잤어요.
아유, 피곤해라.
아유.
어제도 행사를 몇 개 정도 하셨어요, 어제?
네. 하나 했는데 늦게 해가지고요.
어. 아, 아, 그럼,
아.
하나 했는데 몇 개?
아, 좀 시간만 일렀어도, 그죠?
네. 네.
짜고 왔을 텐데.
아, 좀 그.
근데 오늘은 세 개 해야 되지만.
아, 오늘 세 개.
아이고.
네.
아, 왜.
여기 하나하고 보령하고 그다음에 광주.
보령 가고 광주.
아.
근데 보령에서 광주까지 한 시간 만에 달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가끔 어쩔 수 없이 이제 행사 그 사이에 간격이 이제 시간이 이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게 사실 좀 이게 사고 위험도 좀, 예,
네.
조심하셔야 돼요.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나, 네.
무리해서 차 잡으면 안 돼요.
예. 아니, 여기 이제 스케줄이 벌써 김연자 씨가 시월까지 다 차셨대요.
네.
진짜?
네.
가인 씨는 몇 월까지 좀 스케줄이 꽉 차 있으신 거예요?
솔직히.
저는 십이월.
아, 거짓말!
와.
약간 좀 배틀 붙으신 거예요, 지금?
아니, 십이월 말까지?
네, 십이월까지
와.
아, 그럼 올해는 끝났네?
다. 네, 그래서 거의 못 잡아요.
와, 아니, 이제 진짜 그럴만하신 게 워낙 핫하시니까. 민호 씨는 어떠세요? 민호 씨도.
저도 이제 구월 달까지는.
아, 구월까지. 우리 저 설운도 씨는
괜찮네.
저는 한가합니다.
어떻습니까?
아, 개인, 개인 방송
아니, 솔직히 바쁘시잖아요.
요걸 담아주세요.
하셔야죠.
개인 방송에 이런 걸 담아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 뭐 콘텐츠 만들고 자꾸 눌러달라고 그래지. 계속 구독만 눌러달라.
자, 우리 저 대인배 티비, 예, 설운도의 인배 티비, 서 대인배 티비 많이 많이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인배티비, 인배티비.
아니, 그래서 김연자 씨께서 이게 기름값이 엄청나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 하루에 한 육십만 원 정도.
아.
밴을 타고 다니니까.
아야.
그리고 예.
육십만 원이요?
아, 보통 이런 거 저런 거 빼놓고 한 뭐 한 천만 원 넘게 기름값이 든다라는
네.
그렇죠, 그렇죠.
건데 그 사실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거는
기름값 많이 갖다 가지고, 왜냐하면 저희도 밴을 타기 때문에 밴은 타이어가 굴러갈 때 그냥 동전을 두루루 쏟, 쏟아.
줄줄줄줄줄 기름이 줄줄줄줄.
그러니까 이게 창밖으로 거의 이게 막 동전을 던지듯이.
동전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왜냐면 기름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맞아. 근데 오히려 저희는 밴을 이용함으로 해서 훨씬 절약이 돼요.
어.
왜요, 왜요?
왜냐하면 가수 혼자만 가는 것이 아니고 거기는 코디도 있을 수 있고 또 뭐 매니저 등등해서 같이 가는데
예.
음.
오히려 그 교통비가 더 많이 나와요.
아니 그 실제로 왜 이제 그 차량을 타시냐고 이제 여쭤보면 사실 이제 그 안이 공간이 넓으니까
네네.
네.
옷 갈아입기도
네.
맞아요,
편하시고
네.
맞아요.
그쵸.
옷 수납 공간이 또 많고 그리고 어디 대기실이 없잖아요.
대기실에 쉬기도 좋고.
맞아요,
맞아요.
행사장이.
맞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우리 연예인들은 아까도 말씀 보령에서 그 광주까지 한 시간만 가야 되는데 이거는
예.
네네.
사실 죽음이에요, 죽음.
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어.
근데 사고가 났을 경우에, 사고가 났을 경우에 그래서 단단한 차를 타는 거예요.
어. 어.
어.
너무 다 아는 얘기만 하셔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그럼요.
예.
네, 죄송합니다.
예.
그건 이제 개인 방송.
개인 방송에서도 하지 마세요. 다 알아요.
아, 그래요?
단단하니까 타죠.
밴을 타는 이유를 개인 방송에서.
예. 연예인이 지출이 많다.
아니 저기 저기 아 제, 제가 운도 씨 엄청나게 말씀 잘하신 줄
단단하니까 탄다. 예.
아니, 쟤 너무 재밌으시잖아요.
아는데 오늘은 너무 꼬이시는 것 같아요. 이 네 분한테 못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여름은 덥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예요.
아니, 근데 너무 재밌으시지 않으세요?
예.
오늘, 오늘, 오늘 네 분 작정했죠?
아니,
아, 작정 안 했어요.
네?
저는 오늘 어, 설운도 씨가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토크가 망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저는 뭐, 예, 예.
아, 너무 재밌.
너무 뻔한 얘기.
저는 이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도, 그래도 선배님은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도 표정 뭐 기색도 안 하시고 다
예.
예.
받아주시잖아요.
이제 어, 부채 부대를 몰고 다닌다.
어, 이 뭡니까, 부채 부대가? 어, 여기 지금,
저도
어머!
야,
네네네.
뭐야?
장민호 해가지고,
저 뒤에 부채 들고 계시네요.
네.
부채 이름을.
저 어머니들은 충성도가 어마어마해요.
아, 대단하, 대단하시죠?
예.
그냥 부채를 사다가 작가님을 직접 찾아가서 직접 그린 정성을 담은 부채로 응원을 해줘야 제가 잘 될 것 같다는 마음에
음. 예.
아, 마음이 너무 고맙다.
그냥 부채가 아니구나.
예, 그래서 예, 예.
아.
근데 아무래도 장민호 씨 어머니 팬분들이 많다 보니까 받는 선물도 조금 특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진짜 놀랄 때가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차로 그날 이동할 때 먹어야 될 양의 도시락을 다 포장해서 주시고
에?
대박.
생일 때는 직접 집에서 상이랑 의자랑 갖고 오셔서 차 앞에서 예, 예.
어머.
집에 있는 상을 가져온다고요?
집에 있는 상이랑 의자랑 다 갖고 오셔서 차 앞에서 급하게 미역국 끓인 거를 축하를
어머.
어머.
해주시고
와.
야, 진짜 이게 아니
대박이다.
가족이야, 가족.
집에서 상을, 야, 진짜 가족이.
예.
아니 혹시 막 사위 삼고 싶다고 막 이렇게 소개팅 제안 같은 건 안 해주세요?
그러겠지.
정말 많죠. 저번에 어떤 어머니가 저한테 인호 씨 결혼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저 아직 안 했는데 그랬더니 나 어때? <laughs>
아, 이제 토크가 재밌으시다.
어.
어.
아이, 토크가, 아, 토크가, 아, 이거 예상치도 못했.
야, 어, 예, 예상치도 못했던.
아니, 사위가 아니라 나 어때?
어이.
갑자기.
어, 민호 씨 토크가 좋은데요?
예.
아, 그래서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예.
아, 괜찮습니다. <laughs> 저,
너무 냉정하다.
아니, 아, 저도.
아니, 그분도 약간 이제 그 장난을 치신 거죠?
예.
장난 아닐 것 같아.
아니, 근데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로요?
아, 장난 아니야.
되게, 되게 너무 진심으로, 그럼 나는 어때?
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니, 농담이셨겠죠.
어.
예.
예. 아, 괜찮습니다. 아, 이거 또 정중하게 괜찮습니다. 어, 예전에 박송 씨는 나중에요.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신 적 있다고 하는데.
아, 토크가 굉장히 재밌으시네요.
예. 아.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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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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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